아기 하마와 고슴도치.
백 건 더 갈 때.
아기 하마가 맛있는 점심을 먹고 있는데 친구들이 지나가며 말했어요. 아기 하마야, 오늘 고슴도치가 이사를 온단다. 함께 가지 않을래? 냠냠, 고슴도치가 누구니? 고슴도치는 공처럼 몸을 둥글게 말 수 있단다. 온몸에 가시가 돋아 있어. 갈색이야. 그래? 빨리 만나보고 싶다. 밥 먹고 곧 갈게. 고슴도치는 몸을 둥글게 말 수 있다고 했지? 가시도 돋아 있다지? 그리고 갈색이라지? 이야, 신난다. 아기 하마는 숲 끝까지 달려갔어요. 그러자 어, 누가 있네? 작고 둥글며 가시가 돋아 있고 갈색? 우와, 고슴도치다.
고슴도치 아닌데? 밤인데.
예, 예, 내가 고슴도치지. 나는 널 만나러 왔어. 하지만 고슴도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어디 아프니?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고슴도치가 아픈가 봐. 아기 하마는 급히 집으로 돌아가 이것저것 주워들고 되돌아왔어요. 이사하느라 몹시 지쳤구나. 아기 하마는 고슴도치에게 이불을 덮어주었어요. 그때 안녕! 저쪽에서 누군가가 인사를 했어요. 어머? 뒤를 돌아본 아기 하마는 깜짝 놀랐어요. 가시가 돋은 갈색의 친구가 서 있었어요. 이상하네. 고슴도치가 둘이야? 둘인가? 호호호. 자, 이걸 보렴. 고슴도치는 다른 고슴도치를 뒤집어 놓았어요. 어머? 밤송이네? 우와, 여기도 밤, 저기도 밤, 밤투성이네. 그렇구나, 밤이었구나. 너도 참 밤과 고슴도치도 구별 못하니? 너무 허둥댔구나. 모두가 말했어요. 헤, 헤헤헤. 아기 하마는 멋쩍은 듯이 웃었어요.